리제가 어제 조식 우리 일곱 시에 먹자 이렇게 말을 해갖고 리제랑 타비는 전화로 깨웠어. 시로 되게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시로야 이러니까 에 이러면서 바로 일어나서 갑자기 마치 안 자고 있었던 것 마냥 이렇게 딱 일어나서 갑자기 준비하다.
Two inches.
넌, 나도 원래 근데 아침 안 먹는데 근데 조식 비싸잖아요. 아 비싼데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아 돈 아깝잖아요. 내가 금방 잠들어서 속이 더부룩했는데 그냥 돈 아까우니까 그냥 거기다 또 먹으니까 <laughs> 진짜 토할 것 같았어. 생각보다 리제가 되게 잘 먹었어. 리제 세모이잖아요. 그 잘 먹었어. 내가 본 리제 중에서 가장 잘 먹었어. 그래서 신기해서 어, 야, 너 오늘 되게 잘 먹는다 이러니까 아, 나 원래 막 이런 거 좋아해 이러면서 <laughs> 리제 고점 찍었음.
가서 수박은 드셨나요?
아니 근데 타비는 좀 웃겨. 아니 그러니까 타비는 갑자기 그냥 요플레에다가 시리얼이랑 막 이런 거 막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오믈렛 이런 이런 거 해서 이제 먹고 그 다음에 김치찌개 먹었어. 아니 또 순서가 바뀐 것 같지 않아? 그래서 웃겼어. 아, 아, 나 진짜 너무 나 그때 어지러웠어요.
나가려 했어요.
아니 조식을 먹으러 가는데 거기 뷔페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근데 내가 한번 와봤던 호텔이었어요. 내가 그래서 조식 거기 어떻게 생긴지 알아요. 근데 시로가 준비를 안 하는 거야. 깬 지 꽤 됐는데. 그래서 내가 어, 시로야 너 옷 안 입어? 이랬는데 아? 왜? 그냥 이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러는 거야. 잠옷 입었어. 잠옷을 입고 거기로 가겠대. 그래서 내가 에? <laughs> 너 그러고 가겠다고 이랬는데 왜? 안 되나? 이래서 안 되지. 옷 갈아입어야지. 근데 귀찮은데 아 그럼 가운 걸쳐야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에? <laughs> 가운을 걸치겠다고? 이러면서 다 음식 집으로 다들 이렇게 돌아다닐 텐데 너 거기서 가운 입고 다니게? 이러니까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. 그리고 리제한테 그래서 전화를 했어. 리제야 너네 준비 다 됐어 이랬는데 응? 준비? 그냥 가운 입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? 야 무슨 아니 진짜 시로랑 똑같은 소리 할래? 이러면서 야 무슨 안 되지 이러니까 어? 안 돼? 이래서 아 당연하지 사람들 다 지나다니는데 안 쪽팔리겠어? 쪽팔려 이랬는데 리제가 오 그렇구나 안 되는구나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극적 극적. 내가 잠옷으로 가져왔던 게 편한 그 반팔티랑 바지 갖고 왔단 말이지. 근데 그 바지가 조금 웃긴 바지였어. <laughs> 내가 중학생 때 입던 반티 갖고 왔어. 그 환자복 <laughs> 그 환자복 바지 갖고 왔어. 아니 늦었는데 바지 챙겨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게 그거였다고. 그래서 그냥 집어왔다고. 아무튼 그래서 그거 갖고 가서 나는 나는 이대로 가야겠다 이랬는데 시로가 응? 너도 이상해 이러면서 너도 갈아입어 쪽팔려 이러면서.
그래서 아 그래? 아, 이거 좀 아니야? 그래서 아, 당연하지. 예, 서로 그냥 서로가 서로한테 쪽팔려. 아니 나, 나 거기서 이제 청포도랑 그냥 포도가 있었는데 둘이 섞여 있었단 말이야? 근데 나는 <laughs> 나, 나는 청포도만 좋아서 청포도만 쏙쏙쏙 골라 담고 있는데 시로가 옆에서 <laughs> 진짜 개진상이라고 어 청포도만 골라가는 악질이라 그래서 난 <laughs> 아 왜 난 청포도 좋다고.